할렐루야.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나훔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 나훔서는 이 예언서를 적은 선지자 이름이 나훔입니다. 근데 요나서 우리가 얼마 전에 보았는데 요나서도 니느웨를 향한 예언의 말씀이었고 나훔도 이 니느웨 성을 향한 이제 말씀인데, 요나서는 니느웨 성의 어떤 구원에 대한 회개를 초점 맞춰서 언급을 했다면 이 요나서에서는 니느웨 성이 회개를 하게 되죠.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해서 심판을 면하게 되는데, 그 뒤로 이제 100년이 지났습니다. 100년 가까이 지나면서 나훔 선지자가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는 니느웨의 심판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나를 통해서 회개했던 그 니느웨 사람들이 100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패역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특별히 이 니느웨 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 나훔이 선포를 하고 있는데, 1절을 한번 보시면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파괴하는 자가 지금 니느웨 성에 올라왔다는 겁니다. 한때는 이 니느웨 성, 니느웨는 앗수르 제국의 수도거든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파괴를 시키는 자들이었죠. 그래서 앗수르에 지금 어떤 상태인가 하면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어요. 그런 상태인데, 그런데 앗수르가 이제는 아수르를 파괴하는 자가 올라왔다. 누구겠습니까? 예, 메데바사를 이야기합니다. 메데바사 연합. 그리고 3절을 보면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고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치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3절 4절에 나오는 용사들의 모습, 그의 용사들 그랬는데, 이 용사들은 이 바벨론의 용사들, 메데바사의 용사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막 침략을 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쳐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근데 5절에서 그가, 5절의 그는 누구냐? 이거는 니느웨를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그래서 지금 3절 4절에서 그의 군사들, 이거는 침략자들의 군사들.
5절에 그가, 이것은 이제 니느웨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니느웨가 다시 군사들을 막 모아가지고 막을 것을 준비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6절에 보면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니느웨가 어떻게 망해졌는가 하면 강들의 수문이 열려가지고 물이 범람해서 그렇게 침략이 되어지고 망해졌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고고학자들이 발견을 했어요. 이 니느웨 이 부근에 니느웨 성에 저수지가 이렇게 발견되었답니다. 근데 저수지에 수문이 있는데 이 물길을 끌어다가 성 주변에 물길을 운하를 만들어서 침략하지 못하도록 보호를 하는 거죠. 성 주변에 물이 흐르도록 해서. 그리고는 이 수문이 무슨 역할을 하는가 하면 저수지의 수문이 이 성으로 들어오는 이 물의 양을 조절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침략자들이 니느웨 성을 뺑 둘러서 포위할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수문을 다 막아버렸답니다. 막아버리고는 공격할 때 일제히 수문을 한꺼번에 열어버리니까 이 물이 범람해가지고 왕궁이 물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망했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설이 가장 유력한 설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해석하는 사람들은 폭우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그래 되었나 이래 보는데, 이제 최근에 발견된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수문이 있고 저수지가 있고 그 물이 범람해가지고 니느웨 성이 그 당시에 망했다, 이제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 당시에 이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고 남유다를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모습이 마치 오늘날 어떤 모습인가 하면 성도들을 위협하고 있는 어떤 세상의 악의 세력을 지금 비교하고 있다는 거예요. 남유다를 지금 위협하고 공격하려고 그러고 계속 어떤 선전포고를 하고, 그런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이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바로 악의 세력은 심판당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죠? 지금도 성도들을 핍박하고 성도들을 위협하고 있는 그런 악의 세력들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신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 나훔서가 예언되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나훔서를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분명히 소망을 다시 가지게 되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이 망했거든요. 이제 남유다가 망할 차례거든요. 이들이 위협 속에 있는데 앗수르가 계속 위협을 하는데, 근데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앗수르가 니느웨가 망한다라는 이 예언의 말씀을 들으니까 소망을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의 위협이 있습니다. 신앙인으로 신자로 살기 때문에 당하는 세상의 위협도 있고 핍박도 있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악의 세력은 결국 심판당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광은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소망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또 직장 다니다가 또 사업장 속에서 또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앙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리고 곤란함, 위협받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악의 세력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은 반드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 7절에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정한 대로, 정해져 있는 대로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히브리어로 단어 쓰여졌던 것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모릅니다. 정한 대로, 정한 대로 후차브라는 단어가 쓰여 있는데 이게 어떤 왕후의 이름인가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후차브라는 것이 나차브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파생하는 걸로 학자들이 보면서 그래서 정한 대로 이렇게 적혀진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의 확정한 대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앗수르가 이렇게 망할 줄 예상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거든요. 앗수르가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이런 수치를 당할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나훔서의 예언이 적혀질 당시는 이 앗수르가 지금 전쟁 중에 있을 때가 아니고 이 앗수르가 멸망하기 이전에 적혀졌기 때문에 아무도 앗수르가 니느웨가 이런 식으로 망하리라고는 감히 생각하지 못하던 그런 때에 적혀졌는데 예언대로 앗수르가 니느웨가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가 어떤 힘의 원리에 의해 가지고 강한 사람이 지배하고 강한 사람 뜻대로 이끌어가고 이렇게 보여지지만, 그러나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는 정한 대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지금도 세상 나라를 다스리시고 국제정세를 다스리고 세상의 코로나를 또 모든 일들을 다스리시는 줄로 믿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그걸 말해, 정한 대로 왕후가 끌려가고 나라가 망하고 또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즘 그 한국에는 대선이 끝났잖아요. 대통령 이제 당선자가 이제 생겼는데 뭐 대선이 끝난 뒤에 참 요란합니다. 이제 한국 뉴스를 보면 한국의 정치는 한 번도 잠잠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대선 전이나 대선 후나 뭐 언제나 한국 정치는 요란한데, 요즘 들어서 사람들이 또 정권이 앞으로 바뀌게 될 거니까 걱정들이 많잖아요. 나라가 어떻게 될 건가, 또 새로운 대통령이 잘 이끌어갈 것인가, 또 요즘 부동산은 어떤가, 뭐 경제는 어떤가, 코로나는 어떤가, 사람들이 많은 걱정들이 있지만, 하지만 그런 걱정들 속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심할 수 있는 것이 무엇 때문일까요? 세상의 원리대로 나라가 다 그렇게 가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세상은 어떻게 이루어지죠? 하나님의 섭리대로 세상은 지금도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믿기 때문에 세상에 아무리 요동쳐도, 세상에 코로나가 일어나서 온 세상이 팬데믹 상황에 놓여 있어도 우리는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정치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다스린다라는 사실을 믿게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하는 사업과 우리가 하는 일 속에도 세상 원리로 되어질 것 같지만 그렇게 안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우리의 사업도 가정도 내 자녀들의 어떤 삶도 그렇게 되어지는 줄로 믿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라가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의 뜻이 지금도 이루어지게 해달라. 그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 안 하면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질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든 안 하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계산을 해주시는가 하면 우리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역사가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상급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기도로 그렇게 동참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세상은 하나님의 정한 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염려하거나 걱정하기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세상 가운데 역사가 되어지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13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네 대적이 되어, 그렇죠. 오늘 우리 큐티 매일 성경의 제목이 내가 네 대적이 되리라. 저는 이 <laughs> 매일 성경 제목을 오늘 그 유튜브 하는데 이제 제목을 적으면서 야, 참 무서운 말이다. 내가 네 대적, 하나님이 네 대적이 되리라. 이것보다 무서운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니느웨 성이 멸망당하는 것, 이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신 분은 누구임을 분명하게 말합니까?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죠. 또 하나 우리가 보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은 악인에 대하여서 그 대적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대신에 친구가 되어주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의지가 되어주시는 분이 있죠. 누구에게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의인에게는 하나님이 보호자요 하나님의 의지자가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네 대적이 되리라. 여러분, 오늘 요나서와 이 나훔서를 연결해서 우리가 한번 본다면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요나서가 그거죠. 그 말씀 듣고 회개하면 그의 인생이 복이 되어지지만 회개치 않으면 결국에는 그의 인생이 그 악함 때문에 하나님이 대적이 되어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자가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날마다 회개함으로 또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나훔서를 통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세상의 역사가 사람의 뜻대로 또 눈에 보이는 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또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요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요 의지자가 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드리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네.